실리콘 뒤집개 중에서도 특별한 사용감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이디프 실리콘 뒤집개는 미니 사이즈로 손에 딱 맞아 섬세한 조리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가 음식에 자극을 주지 않아 계란말이처럼 부드러운 요리도 깔끔하게 뒤집을 수 있어요. 견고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. 구매자들은 사용 후 손에 착 감기고 음식이 눌러붙지 않아 정말 편리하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또한 오 퍼센트 할인 쿠폰과 구매 후기 포인트 지급, 육 개월 무이자 혜택까지 누릴 수 있어 경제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. 매일의 요리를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이디프 실리콘 뒤집개로 주방의 필수 아이템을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